만물이 소생하는 날, 하늘에서 촉촉히 물 내려주는 소리, 토닥토닥 내 마음을 불러내는 소리에 마음이 끌려 뛰어나왔더니 돌담 위에 소곤소곤 내려앉는 예쁜 빗방울들, 어느새 비를 잔뜩 머금은 새파란 연잎들, 돌틈 사이에 수줍게 돋아난 풀 한 포기, 넘실넘실 기뻐서 나부끼는 소리에 빗방울이 가득 고였어요. 예쁜 돌담들, 하늘에서 내려주는 고운 비에 말갛게 세수하고 좋아라 하고 있어요. 토닥토닥 때려주는 빗방울 소리에 지난 겨울 내내 끌어안고 있던 겨울이 떠나가고 있어요. 그렇게 봄은 우리들 곁으로 왔어요. 스산했던 화단에도 촉촉히 비를 맞으며 봄이 왔어요. 벽돌 담장에도 지나가는 거리에도 조용한 아파트 정원수에도 앙상한 가지에도 새싹이 파릇파릇 돋아났어요. 돌틈 사이에 돋아난 풀 한 포기에 생명력의 끈질김을 발견해 봅니다. 촉촉하게 물먹은 널찍한 돌담에서 고요하고 편안함을 보게 됩니다. 주말마다 오고 있는 봄비에 속수무책 목련꽃은 피고 지고 차가운 봄바람에 오돌오돌 떨고 있어요.
지구가 더워져서 계절을 잃었다는 봄에 피는 꽃들. 그래도 그 중에 의리를 지키고 있는 우아하게 자태를 뽐내고 있는 목련꽃. 비를 맞으며 나풀나풀 춤을 추고 있네요. 아파트 주변을 둘러싼 마음 넉넉한 돌담들. 오밀조밀 단단하게 박힌 것이 동네 인심만큼이나 빼곡히 들어섰네요. 봄비에 깨끗하게 세수한 듯한 예쁜 돌담에 내 마음을 고스란히 담아봅니다. 파릇파릇 쑥도 좋아하고 나무 잎사귀도 파릇파릇 돋아나고 등달아 촉촉해진 내 마음도 길 따라 멍하니 응시해 봅니다.